안녕하세요. 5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상대는 3연성, 저는 귀구침. 자, 붙여 당기면서 실리를 차지하고. 자, 지금 상대가 정석 선택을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맞고 두는 정석보다는 치받고 젖히는 정석을 선택하는 게 이 우변쪽의 3연성과 조금 더 어울린다고 볼 수 있죠. 큰 자리 걸쳐가고. <clears throat> 자, 보통 3연성 쓰고 걸치면 이렇게 붙여서 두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았네 이걸. 단수 하나 쳐고. 이때는 빠진 수와 있는 수, 그리고 중앙으로 있는 수 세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은 빠지는 수를 많이 둡니다. 끊으면 늘고. 자, 여기서 이제 밀어가야죠. 밀면 젖혀서. 그렇게 뛰었어. 일단 하나 밀어서 응수타진하고. 자, 막을 건지 물러설 건지. 자, 막았기 때문에 나중에 들여다보는 뒷맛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늘어서. 자, 이러고 이제 어디를 둘 것이냐. 끊는 약점은 이제 단수 치고 한 칸 뛰었을 때 대처가 가능하니까 일단 여기 이쪽은 이제 손을 빼고 한 번 더 걸쳐서 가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우변은 집이라고 하기엔 좀 어려워요. 자, 붙여주고. 상대가 큰 모양을 만들었다고 해서 쫄 필요가 없죠. 나도 같이 집을 만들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 많은 분들이 아마 이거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상대가 딱 두네. 치고 뜁니다. 자, 막는 것은 막아서 안 되죠. 이건 이제 무슨 뜻이냐면 세력을 만들겠다, 중앙을 싸버리겠다는 뜻이에요. 여기 이제 끊겠지. 근데 그래도 일단 여기가 확정가로 변하기 때문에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데?
지금은 이걸 끊고 나갈 때 한 칸 띄어서 씌우는 게 정수죠. 이거 말고는 없는데. 손 빼면은 만약에 여기 바로 안 두면 제가 여기 지켜버립니다. 단수를 쳐서 지켜도 되고. 그리고 아직은 우상귀 쪽 이쪽에 들여다보던 뒷맛도 있고. 이게 이제 집이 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정도 사이즈까지는 집이 나겠죠. 근데 여기까지는 아직 집이라고 하긴 좀 어렵고. 아, 이거는 뭐야. 이건 지금 뭐냐면 이렇게 받아라. 그럼 단수치고 이을 때 패로 버티겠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근데 지금 여기 가만히 이으면 되지. 나름대로 뭔가를 노렸는데 이거는 교환해놨다고 해서 수가 느는 건 아니거든. 하나, 둘, 세 수. 이 교환이 없어도 하나, 둘, 세 수였죠. 똑같은 세 수. 아하, 그렇게. 글쎄, 이거 받아줘도 수가 안 날 것 같은데. 받아줘도 수가 안 나는데. 괜히 악수죠. 정확하게 수읽기를 안 했어, 여기도. 괜히 이제 귀만 붙여서 붙여준 꼴이니까 손해봤죠. 이 끊고 한 칸 뛰는 게 선수인데 왜 이걸 안 할까? 이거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외세를 쌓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나를 잘 가는 건데, 아, 이건 실수예요. 이건 지켜서 실수지. 원래 여기까지 다 선수 들을 수 있는 자리를 상대가 지금 못한 거니까. 거기다가 이거 악수까지 들어갔고.
자, 미는 것도 지금 실수입니다. 여기가 지금 중요한데 선수가 아니잖아. <clears throat> 여기는 제 모양을 같이 키워가면서 상대방 모양을 삭감하는 부분이니까 흑이 지금 여기를 왔어야죠, 차라리. 이것도 지금 선수가 아닌데. 대신 이제 밀리고 하면서 조금 당하긴 하겠죠. 아, 이거 입구 작아서 어떻게 두나? 일단 하나 밀고. 그것은 일단 단수를 치고 이렇게 그냥 받아버리면 이걸 치고 이걸 치고 밀어서 둬도 될 것 같고, 가장 좋은 거는 지금 여기를 그냥 제가 두는 거예요. 이걸 그냥 조이고, 이걸 두는 데는 의미가 좀 있어요, 이 수가. 어떤 의미냐? 일단 첫 번째, 상대가 이걸 축으로 잡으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선수가 되죠. 그리고 두 번째, 흑이 여길 치고 이을 때 여길 젖히는 게 선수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 귀 쪽 뒷맛을 노릴 때 이게 선수가 되냐 안 되냐가 또 중요하거든요. 지금처럼 축으로 잡으면 귀중한 선수를 제가 잡았으니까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삭감을 한번 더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이쪽에 응원군이 있으니까 아예 침투까지 갈 수가 있는 거죠. <coughs> 자, 그렇게 붙이고 젖힐 때 호구 정도 쳐서 단수 치면 패로 버텨서 두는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젖혀서 가는 것도 있죠. 지금 치고 단수 쳐서. 자, 빵 때림 하면서 어느 정도 탄력을 좀 받았죠. 다음에 단수 치고 때릴 때 호구 정도 치면 이쪽에도 후수한 집이 만들어지고, 결국엔 우변이 다 깨진 형태지. 상대도 이제 하변을 삭감을 오는 거죠. 자, 지켜서 받아줘도 되고 지금은, 아니면 요런 데 한 칸 뛰는 것도 지금 좋거든요. 받아줄까? 집을 지어주는 거니까. 우변을 지금 유일한 모양이었던 우변이 깨지면 당연히 흑이 집 부족이 아닐까 싶습니다.
밀고 이제는 또 이쪽으로 털을 잡는 거지. 근데 여기는 이 우변에 깨진 거에 비해서 사이즈부터가 너무 다릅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손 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나가는 뒷맛이 생기죠. 자, 하나 치고 여기까지 치고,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거 붙여서 한 점 넘어갈 수도 있지만 작으니까. 자, 지금은 어디가 좋으냐. 이 좌변 쪽을 뭔가 좀 삭감하는 행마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기는 가만히 냅둬도 그렇게 큰 집이 안 나니까 이런 거나 슬슬 선수로 하고, 그리고는 어디가 좋으냐. 어디까지 가야 될까? 요 정도는 그냥 마무리할까요? 지금 쉽게 쉽게 둬도 제가 상당히 편한 국면이라서, 원래는 막 이렇게까지 가도 잡힐 돌은 아닌데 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쉬움을 보여드리고 싶어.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야, 이렇게까지 집을 지어주는데도 이 정도 차이야? 이런 느낌. 자, 이것도 막 이렇게까지 가도 될 것 같은데, 자, 요 정도에서 다음에 뛰어들어가는 거. 자, <clears throat> 이거 선수는 아닌데, 받아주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딱 넘어가면은 완전 나이스인가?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형세 판단 한번 눌러볼게요. 100이 6집 유리, 6.1집.
하나,
되게 쉽게 둔 거거든, 지금. 그리고 아직까지 제가 공개 안 한 수가 있긴 있습니다. 공개를 안 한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직까지 내가 공개 안 한 수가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보자.
두 번 남았습니다.
여기 지금 가는 거는 좀 안 될 것 같고, 자, 어디에 둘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그냥 젖혀 이어버릴까? 이것도 그냥 원래는 밀고 손 빼도 되는데 그냥 밀고 손 뺄까? 자, 밀고 손 뺍니다. 수가 나는 자리가 아니니까. 공개 안 한 수가 어떤 것이냐? 여기 젖히고 2단 젖히는 거예요. 패맛을 노리겠다는 거지.
하나,
<clears throat> 왜냐? 이 사활이 또 걸릴 수도 있거든. 만약에 물러나면 이득이고. 자, 젖히는 거는 패감으로 쓰겠다. 막은 거는 여기 귀살이 하는 맛이 또 생겼죠. 자. 이거 선수가 아닌데? 선수가 아닌 거를 그렇게 두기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패까지 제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패사활이 걸리는 부분이라. 패 들어가기 전에 패감 만들기. 원래 빠지면 안 되는 수인데 끊고 다 패감이라 이거죠. 이제는. 갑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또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는 거지. 이 패를 먼저 걸고 여기 붙이면은 이걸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사이즈를 먼저 키워놓고 패를 가는 거죠. 물론 이 패를 흑이 진다고 해서 사활이 다 죽는 사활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손해가 엄청나니까. 야, 그거 애매하다. 이건 내가 안 봤지? 이게 훨씬 크지 않습니까? 여기보다?
하나,
이게 다 죽는데? 이게 크지 얘가 크진 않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형세판 한번 눌러보면 102, 20, 한 23집 이상 유리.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이건 뭐 <clears throat> 살 수 없는 돌이죠. 뭐 우변 쪽에서 집 모양이 한 집이라도 있으면 희망을 걸어볼 만은 할 텐데
하나,
그런 형태가 아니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자, 마지막 형세 판단 한번 눌러보고, 역시 아까랑 거의 비슷한 차이네요. 24, 5집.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자, 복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 붙였을 때 정석 선택은 치받고 막는 게 이 우변 쪽 3연성과 예를 들자면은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 우변 3연성 모양을 좀 부각시키는 정석이 아닐까 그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이걸 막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는 이 3연성 쪽을 이 한 점, 얘로 인해서 뭔가 멀찌감치 견제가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 정석 선택을 조금 오류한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 뭐 그렇다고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닙니다. 뭐 작전의 일관성 어떻게 보면 중요하죠. 근데 자, 단수 치고 빠지고 끊고 밀고, 여기서도 보통은 이제 잡죠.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보통 일반적인 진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밀고 막은 것도 그냥 뒤로 물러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고, 자, 그리고 늘고 정석 진행했고, 그 다음에 이제 끊어서 전투가 됐는데, 이때 이제 밀면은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존재를 하거든요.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막으면 넘었을 때 이 한 점 때문에 얘네가 잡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죠. 근데 막았는데 여길 막혀서는 이상했고, 밀고 끄는 것까지는 좋았어요. 이때도 이것도 좋았어. 오케이. 근데 득은 없어요. 어쨌든. 아무튼 이건 이제 이렇게 두면은 이걸 치고 패한 다음에 패감을 쓰고 때렸을 때 백이 대책이 없죠. 자, 그래서 이었고, 이때 여길 붙인 수가 굉장히 잘못된 수입니다. 여기서는 이걸 끊고 이렇게 씌워서 어차피 단수치고 나올 수는 없어요. 나가면서 얘네가 단수니까. 이건 백이 오히려 잡혀버렸지. 그러면 이걸 씌웠을 때 백이 잡아야 된단 말이야. 그때 이렇게 또 선수하고, 요거까지 선수한 다음에 이렇게 나를 짝 하는 게 가장 뭐 나이스한 진행이었죠. 근데 여길 붙이니까 그냥 민 것도 실수였고, 일단 이거 붙인 자체가 워낙 대약수로 변해 있어가지고 흑이 그냥 망한 겁니다. 여기서도 이 민수로 여길 가야지. 그래야 다음에 이제 A자리 씌워오는 거를 또 볼 수 있으니까요. 근데 지금 이미 상변 쪽에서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마 여길 와도 제가 여길 갈 겁니다. 이 상변이 엄청 크거든. 사실 이거 붙여놓은 것까지만 없었어도 어떻게 비빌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붙여놓은 게 너무 대약수로 변해 있으니까 이때는 뭐 이미 좀 불편한 바둑이 됐고, 지금이라도 이렇게 붙이던가 해서 뭔가를 잡는 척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냥 이런 식으로만 놔도 어느 정도 조금만 더 삭감을 가기만 해도 이득이니까. 이때부터는 이미 좀 바둑이 특히 좀 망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우상기에서도 이거 젖혔을 때 막으면 원래는 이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또 사는 맛도 존재하죠. 그래서 원래는 이걸 젖히면 이걸 늘어야 돼. 느는 게 정수입니다.
물론 뭐 형세에 따라서 이건 있어요. 이걸 이제 뭐 패를 버텨서 두는 게 있긴 있는데 이 패는 백이 꽃놀이 패지. 백이 흑은 지면은 그냥 다 털리는 거고 백은 져봐야 조금 손해 본 거예요. 그냥 흑 뒤에 조금 쳐들어가서 패가 나서 다시 잡힌 건데 대신 끝내기 관계상 조금 손해긴 하지. 근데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백은 완전히 그냥 꽃놀이 패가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원래는 이제 그냥 늘어서 받는 게 정수입니다. <coughs> 패감이 너무 좀 이상했고 붙여놓은 건 이제 패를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고 그냥 들어가고 예를 들자면은 여기서 이걸 걸고 여기를 붙이면 흑이 그냥 이거 해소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방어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먼저 붙인 거지. 패를 좀 키운 다음에 붙여서. 패감이 너무 작았어요. 그냥 어차피 쓸 거면 그냥 여길 쓰지. 그냥 이거라도 쓰지. 이거는 다음에 얘까지 잡히니까 이건 백이 받겠죠. 물론 이렇게 받겠지. 그럼 이제 또 때리고. 근데 이미 패감이 이쪽이 너무 많으니까 때리고 이거 치고 때리고 때릴 때 뭐 여기까지 선수인데 일단 여기부터 나가겠죠. 두면 또 때려서. 이미 이때는 이 우하귀 사활이 전체가 걸리는 형태니까 흑이 좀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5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